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백억짜리 레슨 오십사 탄을 올리면서 썸네일에 굉장히 자극적으로 지구상에 있는 모든 골프 프로들이 우리 아마추어에게 사기치는 것, 그냥 사기치는 거라고 해놨습니다. 그건 캐스팅, 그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오십사 탄을 보시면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모든 프로들이 전부 다 임팩트 포지션이라고 생각하면 요런 포즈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드레스 대비 그립이 앞으로 나가 있어야 되고 왼쪽 힙이 열려 있어야 돼, 힙 턴을 해야 되고 이렇게 뭔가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야 되고 허리도 들어와 있어야 되고 그걸 임팩트 포지션이라고 알려주면서 그걸 만들기 위해서 전부 다 뭐 끌고 오고 손목 유지하고 아까 말한 팔꿈치 집어넣고 허리 집어넣고 왼쪽 힙턴하고 중심 이동하고 왼쪽 벽 만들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다 여러분들한테 하라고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서 여러분들은 또 그걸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따라 합니다. 무조건 프로들의 말이 다 맞죠. 그래서, 어, 제가 항상 얘기하면 이 사람이 자기는 잘하지만 남을 잘 가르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리고 특히 대부분의 사람들이 같은 내용을 가르친다라는 거는 그게 맞는 소리도 있지만 틀린 소리일 경우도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옛날 시절에 지구는 네모나다라고 알고 있던 시절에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태어나는 아기한테 지구는 네모나다고 가르쳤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설마 자기들이 틀렸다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자기들도 그렇게 배웠고 자기들도 그렇게 세뇌받아서 그냥 가르치는데 알고 보니까 틀린 거예요. 제가 요즘에 골프 레슨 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골프 레슨이 지금 백 년이 넘는 그런 이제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지구가 네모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또 사설이 길어지면 그러니까 여기에 오십사 탄의 내용에 리플을 한 분 다셨습니다. 손무님이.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끌고 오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들은 캐스팅을 해야 된다. 그립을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 이걸 해야 여러분들 골프가 좋아지고 제가 직접 시범까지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진짜 이거는 어, 정말 지구는 둥글다라보다 더 쇼킹한 내용이잖아요. 골프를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어떻게 칩니까? 근데 이걸 왜 하라고 했는지 제가 원래 이거는 또 멤버십에 올려놓으려고 했습니다. 멤버십에는 정말 이런 디테일한 내용을 좀 요즘에 많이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 디테일한 내용도 멤버십에 올릴까 하다가 그래도 제가 오십사 탄에 정말 저렇게 썸네일도 자극적으로 적어놓고 내가 저질러 놓은 말이 있으니까 아, 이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걸 정확하게 알 수 있게끔 아, 올려드려야, 일반 영상에도 올려드려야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오 설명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면 여러분들이 골프가 잘 되면은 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내용이 많거든요. 그래서 손무님이 그냥 영상만 보고, 그래서 이거는 자기가 직접 해봐서 자기가 그냥 반신반의해도 저처럼 영상을 틀어, 뭐 카메라를 세팅을 해도, 요새는 또 카메라에 슬로모션 기능이 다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 카메라 세팅을 안 하더라도 골프존에 가면 스윙 한번 하면은 나스모에 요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나스모도 슬로모션으로 볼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면은 반신반의 하더라도 그냥 자기가 일단 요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영상을 보고 나는 분명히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영상에는 요렇게 나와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오! 아, 내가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이제 저 이제 리플은 자기가 해보기 전에 그냥 영상을 보고 생각만으로 리플을 단 거잖아요. 그러면 직접 이제 해보면 되거든요. 근데 어, 뭔가 사람은 믿음이 안 오면은 그거를 자기가 직접 하기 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믿음을 드리기 위해서 어, 알려드릴게요. 이게 무슨 소리냐. 그래서 손무님이 그립을 오른쪽 여기 캐스팅 방향으로 던지면 임팩트 순간에 손이 정면을 찾아오지 않고 오른발 어디 쪽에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제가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던지라고 하니까 실제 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돼야 된다. 그래서 요 계속 골프 프로들이 이렇게 캐스팅 요런 포즈를 취하잖아요. 근데 사람은 아무리 여기서 이렇게 치려고 해보세요. 치지를 못합니다. 사람은 무조건 요렇게 치든 이렇게 치든 이상하게 집어치든 무조건 임팩트 순간에는 그립이 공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치기 진짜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오른손도 오른쪽에서 이렇게 펴져야 된다. 캐스팅 이렇게 펴지니까 오른손 이렇게 끌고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생각만으로 이렇게 리플을 다셨더라고요. 좀 한번 좀 해보고 자기가 직접 보면 좋은데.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제 lagging이나 이런 것들도 옛날에 했으니까 lagging도 엄청 잘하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런 설명을 하느냐, 왜 캐스팅을 하라고 하느냐. 이게 자, 지금부터 설명합니다. 원래 전 진짜 이거는 멤버십에 올려놓으려 했어요. 제가 운동만 뭐 춤을 한 십칠 년, 이십 년 정도 했었고, 그 다음에 골프도 이제 한 십삼 년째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서핑도 뭐 오 년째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테니스도 삼 년이 넘어가고 있고, 복싱도 했었고. 근데 그 모든 운동을 저는 독학으로 했습니다. 저는 독학을 좋아해요. 왜냐면 누군가한테 배워서 금방 잘 되는 건 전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오락을 하더라도 뭐 공략집 보고 바로 끝판대장 뺀다, 깬다, 그럼 별로 재미가 없잖아요. 저는 뭐 다 마을 돌아다니면서 다 엔피씨한테 물어보고 다 내가 발견하고 그런 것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 배운 이유고 했고, 그리고 이거는 또 농담 아니고 제가 춤에 있어서 겪어보고 골프도 마찬가지, 제가 이제 거꾸로 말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어, 저는 춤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의 뭐 제일 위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건 자랑이 아니에요. 그냥 어릴 때부터 그냥 살사라는 춤이 별로 안 들어왔을 때부터 시작한 그때 우리가 전부 다 친하던 사람들이 우리나라 위에 일 세대거든요. 뭐 골프도 일 세대가 있듯이. 그래서 제가 자꾸 이제 춤을 오래 추면서 사람들을 가르쳐보고 내가 연구를 해보고 했을 때 골프도 마찬가지지만 춤도 마찬가지예요. 춤도 아직까지도 제가 이십이 년 전, 제가 이천이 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이십이 년 전에 하는 레슨과 지금 레슨이 아무것도 다른 게 없어요. 아무 발전이 없어요. 근데 이십이 년이 지난 저는 제가 이십이 년 때 전에 추던 춤이랑 완전히 다르게 완전히 반대로 추거든요. 그리고 이제 레슨을 이제, 이제 제 밑에 있는 동호회 강사들이나 아니면은 뭐 제 지인들, 프로들 레슨하는 걸 봐도 보면 이십이 년 전 정말 그냥 아무것도 모를 때, 살사라는 거 춤도 모를 때 그때 하는 레슨과 지금 게 다른 게 없어요. 아무것도. 그리고 전국에서 유일하게 저만 다르게 가르칩니다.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냥 이십이 년 전에도 전부 다 스텝을 배우고 이렇게 원, 투, 쓰리 카운트 세우고 지금도 열심히 카운트를 세면서 스텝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저한테 오면 저는 발을 묶어놔요. 네가 발을 밟으니까 리드를 못하지. 발을 안 움직여야 여자를 리드할 거 아니냐. 그렇게 가르치는 건 전국에서 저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이렇게 얘기하면 같은 프로들이 어? 아, 네 말이 공감한데 이런 게 아닙니다. 싸웁니다. 그래도 베이직이 중요하다. 스텝을 가르쳐야지. 나는 그러니까 못 추지. 이렇게 이제 싸울 정도로 이게 제가 춤에 있어서 사람을 가르치는 방식을 봤을 때 그냥 자기가 저는 철저하게 제가 알아내고 제가 또 몸치들한테 테스트를 해서 어? 다른 방법을 가르쳤을 때 이게 정말 잘 가르치, 더 낫다라는 거를 자꾸 경험을 통해서 내가 이십이 년 전에 이걸 배웠더라도 내가 지금 다르게 추니까 나는 이십이 년 전이랑 다른 게 뭔가라는 걸 자꾸 스스로 연구를 하고 그걸 대입을 시키니까 지금 제가 가르치는 방식은 완전히 반대란 말이에요. 그럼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골프는 백 년의 역사가 넘어가죠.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가르친 게 별로 달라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하는 것 자체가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아니면은 그냥 교과서라는 게 물론 맞는 경우가 더 많겠지만 완전히 틀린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 이런 것도 사설이 길어진데 우리가 배우는 그런 세뇌 아니면은 그냥 뭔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게 얼마나 틀린 건지 제가 그래서 자꾸 지구는 네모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지구는 네모나탄 시절에 전부 다 모든 사람들이 애가, 아기가 태어나면 당연히 우리는 그때 시절의 사람들은 지구가 네모나다고 아기한테 가르칠 거잖아요. 근데 그 가르치는 사람이 자기가 설마 틀렸다고 생각합니까? 그래서 뭐 이걸 또 얘기하면 사설이 길어지는데, 그만큼 여러분들이 아는 상식, 지식, 그리고 골프에서 배우는 게, 여러분들은 누가 이거 해라, 프로 해라, 이거 뭐 몸팔 팔몸 해라, 힙턴 왼쪽 힙턴 해라 그러면 프로들이 당연히 라이센스가 있고 뭐 우승도 하고 유명한 프로가 얘기하면 전부 다 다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것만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그게 완전히 틀렸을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영상이 길어지는데 그냥 간단하게 하나 얘기하면, 여러분들 이 악기가 뭔 것 같아요? 요 악기. 우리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치는 요 악기를 뭐라고 해요? 우리는 실로폰이라고 하죠. 그죠? 그럼 당연히 실로폰이지 뭐라고 하는데 이거 실로폰 아닙니다. 우리는 실로폰이라는 단어로 이걸 배우고 당연히 그냥 이게 실로폰이라 생각해요. 이거는 실로폰이 아니에요. 글로켄슈필이라고 하는 정확한 용어가 글로켄슈필이에요. 그리고 실로폰은 이렇게 뭐 전국 노래자랑 하면서 요렇게 쇠소리 나는 이게 실로폰이 아닌 이 나무로 만든 이게 실로폰이에요. 실제 용어가. 근데 우리는 전혀 틀린 이 쇳덩이로 만든 이걸 실로폰으로 배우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전혀 틀린 건데 그냥 어릴 때 음악 시간에 그렇게 배우니까 당연히 이걸 맞다라고 생각하죠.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아는 모든 머릿속에 있는 상식의 골프 레슨도 그렇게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설이 길었으니까 사설을 안 하고 싶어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그런 모든 상식을 바꾸려고 하면은 그 상식들을 전부 다 다 어떤 말로서 어떤 뭐 이미지로 어떤 뭐 레슨으로서 여러분들이 세뇌받은 걸 바꾸려고 하면 그만큼 또 바꿔야 되는 그런 뭔가 얘기거리가 <laughs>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사설이 자꾸 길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저기에 백억짜리 레슨 이제 오십사 탄으로 넘어가서 캐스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저기 손무님이 당연히 제가 여기서 캐스팅을 이렇게 끌고 오지 말고 반대로, 반대로 요쪽으로 이렇게 그립을 이쪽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렇게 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방금 이렇게 쳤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완전히 그냥 살살 치면 이렇게 캐스팅을 하고 공이 붕 뜨고 뭔가 안 좋은 동작이 나오죠. 근데 아, 자, 그래서 이거는 진짜 멤버십 올리려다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아까 운동을 토탈 합쳐서 진짜 한 뭐 골프, 뭐 복싱, 서핑, 테니스 뭐 다 합쳐서 한 사십 년, 오십 년 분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연습량은 일반 아마추어들의 사십 년, 오십 년 분량이 아니에요. 저는 프로들의 그냥 연습량만큼의 연습을 해서 사십 년, 오십 년 분량의 연습을 하면서 깨닫는 게 뭐냐면, 결국에 내가 운동을 잘한다라는 거는 내가 뭔가 의식해서 공을 저걸 쳐야지, 내가 이 골프 공을 다뤄야지, 아니면 헤드를 던져야지, 이런 내가 직접 의식하는 동작이 아닌 그냥 무의식을 자꾸 발달시켜야 그게 운동을 잘하는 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타고난 사람들이 뭐 브라질 축구 아니면은 뭐 흑인들의 농구 이런 것처럼 걔네들이 뭐 자기가 하는 동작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계산해서 머리로 뭐 레슨을 배워서 하는 거겠어요? 아니죠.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 원래 그렇게 타고난 거예요. 뭐 그냥 동물들이 치타가 그래 빨리 달리는 걸 자기가 뭐 빨리 달리는 거 뭐 알아서 그랬겠어요. 그래서 그런 걸 자꾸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이 특히 아까 말한 레슨에서는 어떤 걸 가르쳐야 되냐면 절대 내가 의식하는 걸, 내가 이렇게 하니까 요렇게 되더라, 의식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면은 여러분들은 오히려 더 몸치가 돼요. 무의식적으로 잘하는 사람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동작들의 원리를 알아내고 여러분들 또한 뭔가 무의식적으로는 안 되지만 그 사람들이 하는 동작들을 자꾸 뭔가 따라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냥 뭐 힙턴하고 뭐 끌고 오고 요런 것들만 강조당한, 강요당하니까 오히려 운동을 못하게 되는 사람 몸치가 더 되거든요. 그래서 자, 왜 이렇게 하라고 하냐면, 자, 잘 보세요. 이 상태에서 제가 백스윙을 하고 그립을 이쪽으로 던져라고 했어요. 이쪽으로. 근데 사람은 참 신기한 게, 그러면 백스윙을 이렇게 오면서 한 칠 번 가지고 백오십 미터를 날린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이게 백오십 미터라고 생각해도 뭐, 뭐 톡 쳐서도 백오십 미터 날아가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백오십 미터를 날리는 그 에너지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공이 저기 백오십 미터까지 날아간대. 그럼 이 헤드 스피드가 이제 생겨야 백오십 미터 날아가겠죠. 그래서 헤드 스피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 골프채가 이렇게 공 쪽으로 백오십 미터를 날리는 에너지로 온다라는 거는 이 어마어마한 이 채나 내 몸이나 이렇게 가고 있는 내 팔이나 아니면 헤드나 샤프트나 모든 게 전부 다 한쪽 방향으로 어마어마하게 관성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저쪽 공으로 물체로 다가가는 관성. 그리고 이, 이게 무의식적인 동작이에요. 그리고 이런 걸 알아내는데 제가 사오십 년이 걸렸어요. 저도 몸치인 상태에서 요즘에 정말 진짜 뭐 세계적인 선수들이 뭐 골프뿐만 아닌 테니스도 모든 운동에서 어떻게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는지 알아내려고 연구를 하는 그게 사오십 년 걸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은 잘 보세요. 무의식 중에 뭐냐면 본능적으로 자기가 다칠 거라고 생각하는 동작은 안 해요. 순간적으로 어 이런 동작을 딱 하는 순간 내 몸이 부상을 당한다라고 생각하면 무, 머릿속에 있는 내가 무의식적으로 그 동작을 막아버려요.
그게 무의식입니다. 뭔가 우리가 막 다치, 제가 이제 멤버십에도 올렸는데 그 작용 반작용 중에 내가 다치려고 하는 순간에 반대적인 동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치려고 뭐, 뭐 이렇게 뒤집어지니까 어? 다치면 안 되니까 순간적으로 그걸 막기 위해서 내 왼발이 뒤로 가고, 이거는 내가 그 다치고 넘어지는데 그 영 점 몇 초 순간에 내가 생각을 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무의식을 끌어내고 끌어내고 끌어내야지 운동신경이 좋아지고, 그래서 자, 백오십 킬로그램 이렇게 여러분들은 어차피 그래도 제가 이쪽으로 그립을 던져라고 해도 어쨌든 이때까지 구력 내내 전부 다 공을 이렇게 쳤잖아요, 저쪽으로. 그래서 잘 보세요. 사람은 칠 번 가지고 만약에 백오십 미터를 날린다, 아니면 드라이버 가지고 이백 미터를 날린다, 그 정도 에너지를 탁 주면서 내려오다가 순간적으로 이 그립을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꺾는다. 그러면 손목 부상 바로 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리 이쪽으로 그립을 던져라고 해도 여러분들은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던지지 못해요. 부상당해요. 그래서 그 순간 여러분들이 이 그립을 오른쪽으로 던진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뇌는 부상을 당한 걸 아니까 이 동작을 어떻게 바꾸냐면, 자, 잘 보세요. 이게 제가 멤버십에 올려놓고 뭐 멤버십에는 이런 영상 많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상상도 못하는 운동을 잘하는 방법 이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을 보시면 골프뿐만 아닌 여러분들이 살면서 음, 모든 운동을 접하면은 그걸 잘하는 방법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냐면, 자, 이제 백오십 미터를 이렇게 오죠. 그 순간에 제가 그립을 이쪽으로 던지라고 해도 에너지가 있는 상태에서 이쪽으로 던지면 손목이 부상당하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뇌에서 바꾸냐면, 이렇게 오다가 한순간에 이쪽으로는 사람이, 그리고 힘도 안 돼요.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이쪽으로 던집니까? 그러니까 오다가 그냥 여기서 이쪽으로 던져지는 게 아니, 일단 뇌에서 부상을 안 당하고 그 다음에 힘을 좀 덜 들이게 하기 위해서 공을 지나가요. 그리고 지나가서 이쪽으로 던지게 됩니다. 나는 아무리 아무리 이제 다운스윙 하면서 이제 에너지가 생겼는데 이쪽, 이쪽으로 집어 던지고 싶어도 이거는 인간이 불가능한 동작이기 때문에 그거를 뇌에서 무의식적으로 내가 이쪽으로 던진다는 생각만 해도 일단 공을 지나가고 다시 이쪽으로 던집니다. 그래서 나는 캐스팅을 한다는 생각을 하면은 그게 오히려 뇌에서는 절대 사람은 여기서 캐스팅을 못하니까, 그리고 부상을 당하니까 캐스팅을 한다는 생각이 오히려 더 앞쪽으로 밀어요. 이게 무의식적인 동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쪽으로 끌고 오고 lagging을 하고 이렇게 hip turn을 하고 이런 동작을 만들면 억지로 이걸 하나 둘 끝까지 이렇게 다 만들려고 해요. 막 팔꿈치 집어넣고. 그게 아까 말한 여러분들이 의식을 하고 어떤 동작을 직접 하려고 하고 그런 것들이 정말 운동신경을 타고난 무의식적으로 그냥 원래 그렇게 타고난 사람들이랑 정반대로 더 몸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은 이렇게 뭔가 내가 뇌에서 딱 걸어서 무의식에 나오는 그런 동작을 이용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우리도 이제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 이제 정확한 이제 그 무의식의 정확한 개념입니다. 내가 이쪽으로 던지려고 하는데 스피드가 나면은 이렇게 되면 부상이니까 내 뇌에서 이 클럽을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 부상이 나는데 통과를 하고 이렇게 오면은 부상을 안 당해요. 일단 통과를 했으니까. 그럼 끌고 오면 되니까. 여기서는 가다가 이걸 제껴버리면 손목이 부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동작은 내가 이쪽으로 그립을 잡아당기는 동작이 오히려 더 그립을 이쪽으로 더 보내요. 그리고 이쪽으로 잡아당기는 동작을 또 골프 스윙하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진 않습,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그립을 던진다라는 생각이 결국에는 이 골프 그립을 더 앞으로 보내고 여기로 던진다는 생각이 피니시 뒤로 훌렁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그냥 의식적으로 공을 친다 아니면 내가 동작을 잘한다가 아닌 어떤 한 동작을 의식을 하면은 나머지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운동신경, 도구를 잘 이용하는 그 무의식을 끌어내는 동작이에요. 그냥 캐스팅을 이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우리는 몸치지만 어떤 한 동작을 하면은 그 순간에 뇌에서 우리에게 잠재되어 있는 그런 운동신경, 도구를 다루는 능력을 끌어내는 동작이 이 캐스팅을 하는 겁니다. 끌고 오고 lagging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자, 어차피 나는 스윙을 하면 다 여기까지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립을 저쪽 오른쪽으로 던진다라고 생각하는 그 동작이 실제로 스윙하면 공을 다 통과를 하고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생각을 던진다는 생각을 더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의 그립은 이쪽으로 더 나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런 것들을 무의식적으로 하지만 의식을 하고서도 하죠. 그래서 이걸 알아내는데 사오십 년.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하는 동작을 의식적으로 알고 이론으로 아는 그것만 해도 독학으로 해서 사오십 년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는 이쪽으로 던질래. 근데 어차피 이쪽으로 던져도 어 여기서는 사람은 절대 불가능하니까 그 내가 의식하는 동작이 여기서 다 만들어질 거야. 그래서 그냥 그립을 여기로 탁 던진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가 만들어지는 구간이 여기라고만 생각하면 돼요.
요렇게. 아시겠죠? 저는 여기서 던진다라고 해도 통과를 하고 뭔가 딱 요렇게 되는 느낌입니다. 이걸 뭐라고 해요 또? 프로들은 브레이크를 걸라는 소리를 합니다. 근데 브레이크가 아니에요. 브레이크를 거는 게, 생각해보세요. 브레이크를 걸라고 해도 사람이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어떻게 잡습니까? 그죠? 잡으면 오히려 더 몸이 더 상하고 더 난리나, 뭔가 이렇게 다치고 하잖아요. 그런데 프로들은 브레이크를 걸라 해놓고 자기들은 다 넘어가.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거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여기 와서 반대쪽으로 그립을 던지면 이 던진다라는 행위가 다 통과를 하고 나서 이렇게 던져줘서 피니시까지 가는 그 동작이 되거든요. 그거를 브레이크 잡는다, 요렇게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립을 요쪽으로 던진다는 행위 자체가 인간은 여기서 던지는 게 불가능하니까 그 동작을 뇌에서 전환시켜서 여기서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들어진다는 것 자체는 결국에는 임팩트에 브레이크를 건다는 것과 동일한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가르쳐 드렸죠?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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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그리고 이 동작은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아닌 여기서 만들어진다. 그렇게 인식을 하시고 그냥 생각만 이쪽으로 던진다라고 하고 그립은 이쪽으로 딱 나가게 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우리는 몸치지만 정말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이 어떤 동작을 제대로, 그 사람들이 그냥 자기들이 생각 안 하고 무의식적으로 하는 동작을 어떻게 우리는 의식해서 생각을 하면 그런 사람들을 좀 따라갈 수 있을까? 그런 내용들이 멤버십에 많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을 가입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골프뿐만 아니라 운동을 잘하는 방법, 그냥 잘 걷는 방법, 등산을 잘하는 방법, 그런 것들도 많으니까 아마 멤버십 가입하시면 여러분들이 살면서 도움이 되는 게 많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계속 요렇게 빼는 동작을 많이 하셔야 이 빼는 동작이 lagging을 빼기 위해서 lagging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가르쳐 드렸으니까 요거 연습을 많이 하시고, 제가 이런 정말 우리 같은 몸치들, 아마추어들, 일반인들이 운동을 전부 다 다 잘할 수 있는 영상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저 자체가 산 증인이에요. 저는 철저하게 몸치입니다. 몸치가 사오십 년 동안 운동을 열나게 연구를 하고 정말 운동을 잘하는 사람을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저는 철저하게 몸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저만큼 연습은 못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제대로 연습을 하고 어떻게 아까 말한 의식적으로 동작을 하면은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거 많이 가르쳐 드릴게요.